존경하는 77만 부천 시민 여러분, 김병전 의장님과 이학환 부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조용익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동 상동 지역 국민의힘 김미자 의원입니다. 시정 질문에 앞서 먼저 부천 중동 호텔 화재 사고로 소중한 목숨을 잃으신 분들을 위해 깊은 애도를 전합니다. 비극적인 사고로 인해 고인이 되신 분들과 그 가족분께 진심 어린 위로의 마음을 전하며 고인의 명복을 기원합니다. 지난 3월에 이어 본 의원은 포트홀이라는 같은 내용의 질의를 또 하게 되었습니다. 계절 변화로 발생하는 포트홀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유지보수, 미비 등으로 발생하는 일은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포트홀은 계속해서 발생하겠지만 한 번 보수를 할 때 차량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내구성 강한 재료를 사용하고 기존 도로와 단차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며 포트홀 보수로 인해 노면 표시가 지워지면 도색을 하고 공사가 종료되면 잘 되는지 감독하는 것까지가 관련 업무 아닌가요? 일단 때우면 끝나는 식의 공사가 아니라 예산 들여서 한 번 공사할 때 제대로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되는데 아닙니까? 이 사진들을 보시죠. 대로변에 생긴 이 포트홀은 무난한 편에 속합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면 어린이 보호구역에 있는 포트홀입니다. 차들은 방지턱과 하수구를 주변으로 포트홀을 메꾼 흔적들로 인해 차들은 어린이들이 통행하는 인도 옆을 덜컹거리며 지나가야 합니다. 유지보수를 해도 평평하지 않은 보수로 2차 사고가 발생하지는 않을지 매우 우려됩니다. 이어서 보시면 횡단보도에 유독 많은 포트홀, 계속된 땜질로 누더기가 된 도로, 차선을 따라 늘어진 크랙 등 도로 상황은 말도 못합니다. 본의원이 받은 2024년 1월부터 6월까지 구별 포트홀 보수 현황을 보면 보수한 포트홀 총 면적은 4,821제곱미터, 이는 약 1,460평에 해당하며 3,438건 보수로만 약 2억 2,600만 원이 투입된 것으로 파악하였습니다. 또 원미 소사에 비해 오정구가 특히 정비 면적과 금액이 높은 편으로 이에 대한 원인 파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포트홀로 지급한 시 보상 건수가 약 130건에 달하고 보수로만 상반기에 2억 2천만 원가량 예산이 투입된 상황에서 밑빠진 독이 아니라 밑빠진 도로에 물붓기 하는 상황이 반복되는 건 아닌지 상당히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예산을 허투루 쓰고 또 쓰고 그로 인한 피해는 시민들이 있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나마도 보상받으면 다행이지만 관련 내용을 검색하기 위해 홈페이지에 포트홀을 검색하면 나오는 것은 안전점검 내용뿐입니다. 안전점검은 당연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발생한 사고 처리 절차도 당연히 시민들이 알아야 합니다. 포트홀 사고 처리와 절차에 대한 홍보를 철저히 하여 피해 없는 시민들이 제대로 보상받을 수 있도록 꼭 정보를 제공하기 바랍니다. 이제는 또 다가올 해빙기와 지나온 장마철에 발생한 포트홀 관련 사고 및 보수를 위하여 기존과 달라진 방안이 반드시 마련되어야 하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포트홀 관련 보수와 홍보에 대한 기존 계획과 개선 방안을 찾고 반영한 구체적인 변경 계획을 마련하여 답변하기 바라며, 특히 3개구 중 오정구 포트홀 보수를 점검하여 문제 원인을 파악하여 세부 현황에 대한 답변을 요청합니다. 이상으로 시정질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